이 글의 주제는 사물의 특징이 발현되는 환경에 대한 정의. 아우, 얘도 네, 문제 내기 좋은 지문이에요. 지문이 좋아요. 쓸데없는 얘기가 없어. 이것도 요약문이니까 좀 써주세요. 길어. 약간 내용이 조금 추상적인데 이게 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어떤 물체가 있을 때 그 물체의 정확한 본질, 특징 그런 거를 이해하려면 다양한 환경에 그 물체를 놓고 바라봐야지 그 물체가 있어야 되는 어떤 정확한 환경에만 두고 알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시로 쇠 얘기가 나오거든. 쇠? 어, 쇠 맞나? 맞죠? 쇠. 그러니까 보통 쇠가 어디에 있나 생각을 해보면 뭐 철조망 이런 데 달려 있잖아. 그렇게 적, 정확하게 맞는 쇠가 있어야 할 정확하게 들어맞는 환경에서 이 쇠의 특징만을 보는 건 의미가 없다. 그럼 뭐가 의미가 있냐? 쇠를 녹여도 보고 두드려도 보고 뭐 그 얘기예요.
자, 여기 notion이 이제 개념이라는 뜻이죠. 이 지문에서 계속 나오는 단어도 이거예요. correct요. 그냥 정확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 정확한. 정확하게 맞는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improper, 부적절한. 이 단어도 봐주시고. But을 기준으로 크게 잘라보세요. Its behavior in various conditions best reveals죠. Nature가 네, 여기서 이제 특성, 본질 뭐 이런 얘기거든요. 해석을 할게. The notion of a correct environment, 정확한 환경이라는 개념은 understanding something's nature, 어떤 것의 특징을 understanding 하는 데 있어서 improper, 부적절하다. 그러나 하려는 얘기는 various conditions요. 다양한 조건에서의 그것의 행위가 its nature, 그 특성을 가장 잘 드러낸다는 거예요. According to philosopher Radcliffe Richards, it's coherent, 일관성이 없는, incoherent네요. 일관성이 없는. To think that something's real nature is revealed. 아까 했죠? 특징. When it is in its correct environment. Correct요. 정확한. 정확하게 맞는. 문장 구조는 자, 여기 콤마 있으니까 걔는 됐고 이 나머지 봤을 때 여기서 잘라주시면 되고 이 it가 네, 가주어예요. 그러니까 진주어절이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죠. 진주어절 먼저 보세요. 뒤에서부터 when it is in its correct environment. 그것이, 그 물체가 정확하게 들어맞는 환경에 있을 때 something's real nature. 어떤 것의 real, 진짜 특성이 is revealed, 수동 들어갔습니다. 드러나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incoherent, 일관성이 없다. 흐름상 중요한 단어. incoherent, correct죠. 자, incoherent 단어 inconsistent, contradictory, 그다음에 conflicting.
그 다음에 여기 correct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는 어, right예요. 그 물체에 정확하게 해당하는 그 환경. 그 다음에 뭐 proper 이런 거죠. 뭐 appropriate. First of all, the whole notion of a correct environment is problematic. 자, 우선 the whole notion 나오죠? 아까 했죠? 개념. 이 correct environment라는 정확한 환경이라는 전체적인 개념은 문제가 있다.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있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너무 모호하다는 거야. Ambiguous고 vague고 obscure이고 또 진짜 말 그대로 문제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돼요. Controversial. 이거 논란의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Isn't the notion of what is correct relative to various concerns? 이 문장의 위치 봐도 앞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그냥 개념에 문제가 있다 이러고 끝나버리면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왜 문제가 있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잖아. 자, 얘가 명사 덩어리죠. 얘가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what으로 들어간 거죠. 정확한 것이라는 개념이 relative, 상대적이라는 거죠. 뭐와 relative야? Various concerns. Concern이 상황이에요. 다양한 상황들과 상대적인 거 아니냐. 자, comparative고 뭐 corresponding. 흐름상 요거 봐주세요. Relative, various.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Correct하고 various하고 이게 반대 개념으로 쓰여졌다라는 거. 이 지문에서 The correct environment for a salmon, 연어, when uh, cooking one is perhaps a heated oven. 예시가 나오죠? 자, 주어가 여기까지예요. 네, 여기 안에 보시면 접속사 있고 분사 구문이죠.
연어를 요리할 때 여기 부정된 명사 one, salmon 받는 거예요. salmon의 정확한 환경은 아마도 a heated oven, 달구어진 오븐일 거다. The correct environment for its spawning. Spawn이 산란, spawning 산란. 알을 낳는 시기, 주어 잘리고 is something else. 정확한 환경이라는 게 다 바뀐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이 문장의 위치, 필자의 주장으로 들어가는 포인트. More importantly, to know something's nature is to know how it is in a variety of environment. 어, 문장 구조는요. 주어가 여기까지예요. 주어가 to부정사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동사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 부분이 필자의 포인트죠. 다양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알아야 본질을 아는 거다. 해석하시면 to know something's nature, 어떤 것의 본질을 아는 것은 it how it is, 어떻게 그것이 in a variety of environment, 다양한 환경 속에서 존재하는지를 아는 것이다. 비동사를 존재하다라고 해석해도 되는 거야. 그리고 예시가 나오죠. Iron's nature, for example, is most fully understood if절 we know how it behaves when it is hot, cold, smash, 두드리다, left in water and so. 자, we know에, know에 걸리는 목적어 덩어리가 이렇게 의문사절이 쭉 들어간 거예요. How it behaves. When절 보세요. 봐. is에 걸리는 병렬들이 쫙쫙 보여야 돼. Hot, cold, smashed. 당연히 피피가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마지막 피피, left. 뜨겁거나 차갑거나 두드려지거나 left in water, 물에 남겨두었을 때 how it behaves, 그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안다면 그러면 iron's nature, 철의 본질, 특성을 가장 잘 이해가 하고 되어지고 있는 것이다. Uh, knowing how knowing how iron behaves when left in conditions optimal to its continued unchanged existence only gives a partial view of its nature. Optimal, 최적의.
자, 문장 구조. 주어가 여기까지야. 보시다시피 동명사 주어예요. 동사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어, 여기요. 요거 봐. 요거 요렇게가 형용사 덩어리가 뒤에서 수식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봐. When 접속사 다음에 분사구문인 거예요. 여기 being이 생략이 된 거야. 아, 네, 여기 being이 생략이 된 거예요. 자, 해석할게요. When left in conditions optimal to its, 여기서부터 그것이 continued, 지속적인 변치 않는 존재의 최적인 상태에 남겨져 있을 때 어떻게 철이 행동하는가를 아는 것은 partial view요. 부분적인 면만 줄 뿐이라는 거죠. Its nature, 그 철의 특성에 대한 부분적인 면만 가르쳐 준다는 거야. 이 지금 굉장히 꼼꼼하게 봐야 돼. 이 수동도 되게 많이 썼고 문장 구조가 굉장히 복잡한 게 쭉쭉쭉쭉 나오고 있거든요. 흐름상 중요한 단어가 얘고 optimal, continued, unchanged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어떤 사물이 변하지 않는 상태로 있을 때 그때는 그 사물의 본질을 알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종일관 얘기한 여기서 correct environment 있죠? 그게 optimal이에요. 바꿔 얘기하면. 그치? 그 다음에 지속적인 lasting. 딱 들어맞는 환경이니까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형태도 변하지 않는. 그 다음에 이거요. partial이에요. partial. 부분적인 면만 보여준다. 바꿔 얘기하면 imperfect예요. 불완전한 사- 시각만 주는 거고 incomplete이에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편향된 시각도 줄 수가 있는 거죠.
내 생각에는 이거 저기 마지막 문장 쪽에서 빈칸 추론 내면 물론 선택지 완전히 변형시켜서 그렇게 하면은 이거 많이 어렵게 낼 수가 있어. 이- 여기서 어렵게 낸다면. 알겠지? 그러니까 내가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어, 기본적으로 교재에 있는 단어, 내가 써, 써주는 단어 말고 교재에 나오는 단어는 다 알고 있어야지 선택지의 칠십 퍼센트까지는 해석이 된다고 보면 돼. 알겠지? 그 단어를 여기서 시험을 보든 안 보든 좀 수시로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 줌이니?
아니요.
아, 이번 주에 안 갔니?
네.
아, 진짜? 그래. 알았어. 피곤하겠구나. 시간 잘 쪼개서 쓰라고. 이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해. 이 공부하는데 노련한 학생들은 짜투리 시간에 수학 문제를 많이 풀어요. 내가 이 얘기 한번 했었죠. 예. 난이도 높은 거만 풀지는 않잖아요. 예, 중간 난이도까지는 풀 줄 알아야지 그래도 삼은 나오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은 근데 계속 반복해서 풀어야지 시험 볼 때 이상한 실수 안 하지 않아요? 그것까지 틀리면 이제 사, 오 등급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근데 그거를 딱 책상에 포즈 잡고 나의 공부의 환경을 만들어서 하려고 하면 반복의 횟수가 굉장히 줄어든다고. 그러니까 짜투리 시간에 그런 중급 난이도까지 수학 문제를 계속 풀고 짜투리 시간 활용하라는 거야. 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힘들다. 단어 좀 슬쩍슬쩍 봐주고 단어 약한 사람들 본인이 알잖아. 어? 영어 문제 풀이는 사실 연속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앞에 문제를 풀고 뒤에 문제를 풀고 이게 쭉쭉 이어져 줘야 되는 거가 있어서 짜투리를 이용해서 문제 풀라고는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애들 말도 그렇고. 나 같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애들 말은 그래. 집중이 안 된대요. 네. 자, 다음에 십육이요. 십오. 십육이 어디 갔냐? 십육이 없나요? 당황스럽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괜찮겠지? 지금 몇 개 남았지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남았죠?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거기 불 좀 켜봐. 자, 이제 메가스터디 빈칸 테스트, 빈칸이 아니라 이거 틀린 거 찾기.
그리고 지난 시간에 그 문제 이거 낱개로 나갔던 거 있잖아. 이거 유닛 나인에서 일레븐까지 못 받은 사람 이리 오세요. 가져가. 또 못 받은 사람 있을 텐데. 가, 이리 와, 이리 와. 저기 윤호 누구? 또? 다 받았어? 자, 이거 나 지난 시간에 가져갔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손 들어봐. 자, 이거 숙제예요. 목요일 날 오기 전까지 이거 풀고 채점 해가지고 와. 공부가 돼야지 풀 수 있겠죠. 어? 이거 뭐 무겁지 않으니까 이런 거 학교 가져가서 풀어도 돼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잊어버리지 마. 내 얘기 듣고 있어?
네.
이거 안, 안 풀어오면 혼난다. 기본 문제잖아. 그치? 자, 이거 빈칸 테스트 짧은 거 먼저 할까? 어, 이거 어려운 거 먼저 할까? 어려운 거 먼저 한다. 자, 실전 모의 삼 회, 어법 어휘 틀린 곳. 너무 어려워서 못 찾겠는 사람은 자기 교재에 문제를 푸세요. 엄마야.